사람들이 방언하고 쓰러지고 저런 건 다 가짜구나. 우리 교회가 바른 신앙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그날 밤 응급실에서 심장이 멈춘 순간 저는 눈부신 빛 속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몰라도 성령은 아신다. 방언은 너의 영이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는 방법이다. 너의 머리가 아니라 너의 영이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는 거룩한 언어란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 강남구에 살고 계신 박순자 집사님의 실제 간증입니다. 73세의 박순자 집사님. 30년간 서울 서초구의 한 대형 장로교회에서 충실하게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8월 갑작스런 응급수술 중 23분간 심정지 상태에서 경험한 천국 여행은 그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사실 저는 그때까지 방언을 하는 사람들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우리 교회에서는 그런 건 사도시대에 끝났다고 배웠거든요. 그런데 천국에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신 방언의 비밀을 알고 나니 제 신앙이 얼마나 메마른 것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 경험담이 아닙니다. 생과 사의 경계를 넘나들며 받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이며 오늘을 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과연 방언은 정말 사도시대에 끝난 것일까요? 아니면 지금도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선물일까요? 박순자 집사님의 놀라운 간증을 통해 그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1955년생으로 올해 73세입니다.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서 남편과 함께 살고 있고요. 두 아들이 모두 결혼해서 각각 미국과 호주에 살고 있어요. 1993년에 처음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으니까 벌써 30년이 넘었네요. 그때는 40대 초반이었는데 애들 키우느라 힘들 때였거든요. 큰아이가 중학생, 작은아이가 초등학생이었는데 남편은 회사 일로 바쁘고 그때의 저는 평범한 강남 아줌마였습니다. 아이들 학원비 마련하랴, 시댁 어른들 챙기랴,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옆집 아줌마가 교회를 나가보라고 권하는 거예요. 순자야, 너 요즘 너무 힘들어 보인다. 우리 교회 한번 나와볼래? 그래서 반신반의하며 따라갔던 게 시작이었어요. 처음 발을 디딘 곳은 서초구의 한 대형 장로교회였습니다. 웅장한 예배당과 수천 명의 성도들, 그리고 은혜로운 설교. 저는 금세 그 교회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목사님 설교를 들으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더라고요. 그동안 얼마나 메마르게 살았나 싶었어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죠. 새벽 기도회는 물론이고 주일학교 교사로도 15년간 봉사했습니다. 교회 바자회 때는 앞장서서 준비했고 전도지도 열심히 돌렸습니다. 우리 교회는 보수적인 장로교회였어요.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시길 성경이 완성된 이후로는 방언이나 예언 같은 신기한 은사들은 더 이상 필요 없다는 거였어요. 그런 걸 추구하는 사람들은 미혹된 것이라고 이른바 중단론을 믿는 교회였습니다. 성령의 초자연적 은사들은 사도시대의 성경이 완성되면서 그 역할을 다했다는 신학적 입장이었죠. 저도 그렇게 배웠으니까 당연히 그런 줄 알았어요. TV에서 부흥회하는 걸 보면 사람들이 방언하고 쓰러지고 저런 건 다 가짜구나. 우리 교회가 바른 신앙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늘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끔 혼자 기도할 때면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경을 봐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정말 놀라운 체험들을 했잖아요. 5,000명을 먹이고 죽은 자를 살리고 성령 받고 방언하고. 그런데 우리는 왜 그런 체험이 없을까? 그냥 머리로만 믿고 교회만 다니고 헌금만 하고 이게 다인가? 특히 힘든 일이 있을 때면 더욱 간절해졌습니다. 큰아이가 대학 입시에서 연거푸 실패했을 때, 작은 아이가 교통사고로 다쳤을 때, 그럴 때면 정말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제 기도가 과연 하늘에 닿고 있는 건가? 하나님이 정말 들으시는 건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이런 갈등은 20여 년간 계속됐습니다. 겉으로는 모범적인 집사로 활동했지만 속으로는 영적인 갈증을 해결하지 못했던 것이죠. 2018년쯤인가 교회에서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어요. 예루살렘의 마가의 다락방에 서 있는데 갑자기 오순절 날 제자들이 성령 받던 그 순간이 떠오르더라고요. 혀같이 갈라지는 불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구절이 마음에 꽂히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그런 체험이 가능한 거예요?
아니면 정말 그때만 그랬던 건가요? 제가 30년 가까이 믿었는데 왜 이런 확신이 안 서는 걸까요? 하지만 답은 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그때는 오지 않았죠. 진짜 답은 몇 달 후 그 무서운 수술대 위에서 올 예정이었으니까요. 2023년 8월 15일 광복절 연휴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날 오후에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체한 줄 알았거든요. 점심에 냉면을 먹었는데 그게 잘못됐나 싶어서 소화제를 먹고 누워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통증은 심해졌습니다. 저녁 8시쯤 되니까 정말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오른쪽 아랫배가 찢어질 것 같이 아팠어요. 남편이 병원에 가자고 했는데 연휴라서 문연 병원이 없잖아요. 다행히 강남구의 한 대형 병원 응급실은 24시간 운영 중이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가 밤 10시쯤이었어요. 응급실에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제가 워낙 아파서 비명을 지르니까 간호사가 바로 데려가더라고요. 응급실 의사의 진단은 급성 맹장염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즉시 수술을 해야 한다. 자칫하면 터져서 복막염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남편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게 보였어요. 갑작스러운 수술 소식에 저도 당황했습니다. 더욱이 밤늦은 시간, 응급수술이라는 상황이 불안감을 더했죠. 간호사가 수술 동의서를 가져와서 사인하라고 하는데 손이 덜덜 떨렸어요. 단순한 맹장 수술인데 뭘 그렇게 걱정하느냐고 하지만 왠지 모르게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수술 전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링거를 맞고 마취 전 처치를 받는데 그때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만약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될까? 70이 넘은 나이에 전신 마취를 받는다는 게 갑자기 무섭게 느껴지더라고요. 수술실로 이송되는 순간 박 집사님의 마음속에 간절한 기도가 올라왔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천장의 형광등들이 지나가는 걸 보면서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했어요. 예수님, 만약 제가 지금 죽게 된다면 제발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방언이 정말 끝난 건가요? 아니면 지금도 필요한 건가요? 제가 30년을 믿었는데 왜 이런 확신이 없는 건지 알려주세요. 그것은 평생 마음속에 묻어두었던 질문이었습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으니 그것만 알려달라고 정말 간절히 기도했어요. 오후 11시 30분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마취제를 주사하는 순간까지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답을 주세요. 그리고 의식을 잃었죠. 하지만 수술실에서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의사 선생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맹장을 떼어내는 과정에서 갑자기 제 혈압이 떨어지기 시작했대요. 그러더니 심장이 서서히 약해지더니 완전히 멈춘 거예요. 심정지, 임상적 사망. 의료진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했대요. 가슴을 압박하고 전기 충격기로 23분 동안 계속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23분 동안 저 박순자의 영혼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갑자기 제가 천장에 떠 있는 거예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때의 기억이 너무나 생생했던 것이죠. 아래를 내려다보니까 수술대 위에 제가 누워있고 의사들이 제 가슴을 막 누르고 있는 거예요. 쿠카쿠카 하는 심폐소생술 소리도 들렸고, 그런데 신기한 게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오히려 신기하고 평안했어요. 몸에서 분리된 영혼의 상태, 많은 임사체험자들이 공통으로 증언하는 현상이었습니다. 한참 그렇게 내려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따뜻하고 밝은 빛이 저쪽에서 다가오는 거예요. 그냥 밝은 게 아니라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사랑 자체가 빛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 빛에 이끌려 수술실을 떠났습니다. 빛 속으로 들어가니까 긴 터널 같은 곳이 나오더라고요. 양쪽 벽이 반짝반짝 빛나고 저 멀리 끝이 더욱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무서울 법도 한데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 집에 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터널을 통과하는 시간은 순식간인 것 같으면서도 영원 같았습니다. 터널을 나오니까 아이고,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꽃들이 피어있고 나무들이 있고 공기마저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았어요. 지상에서는 볼 수 없는 색깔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가장 놀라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 아름다운 곳에서 한 분이 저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흰 옷을 입으시고 얼굴에서 빛이 나는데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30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사실은 실제로 뵌 적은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분을 보는 순간 아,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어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사랑과 평화가 그분에게서 흘러나오고 있었거든요. 예수님께서 다가오셨습니다. 목소리도 정말 부드럽고 따뜻하셨어요.
순자야, 내가 그토록 궁금해하던 것을 네게 알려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저는 수술대에서 했던 마지막 기도가 생각났어요. 예수님은 저를 어떤 곳으로 안내하셨습니다. 마치 강의실 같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지상의 강의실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앉는 순간 마음이 완전히 평안해지고 모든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순자야, 내가 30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방언에 대해 의문을 품어왔던 것을 내가 안다. 오늘 그 진실을 네게 알려주겠다.
드디어 30년 갈증의 해답을 들을 순간이 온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이 얼마나 설레고 떨렸는지 몰라요. 정말요? 정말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고 여쭸더니 예수님이 미소를 지으시면서 고개를 끄덕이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첫 번째 가르침은 방언의 가장 핵심적인 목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순자야, 방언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인지 아느냐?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설명은 놀라웠습니다.
방언은 너의 영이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는 방법이다. 너의 머리가 아니라 너의 영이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는 거룩한 언어란다.
그때까지 생각해보지 못했던 관점이었습니다.
생각해 보렴. 너희가 한국어로 기도할 때는 머리로 생각해서 말하지 않느냐? 그런데 머리의 생각은 한계가 있단다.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지 않으냐?
정말 그랬습니다. 기도할 때 종종 막막함을 느꼈던 경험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방언으로 기도할 때는 성령이 너의 영을 통해 기도하신다. 성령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아시기 때문에 너의 가장 깊은 필요를 위해 완벽하게 기도해 주신단다.
로마서 8장 26에 이 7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때 예수님이 제게 물으시더라고요.
순자야, 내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어떤 기분이었느냐?
저는 답했어요. 정말 간절했는데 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았어요. 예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며 계속 설명하셨습니다.
바로 그때 방언이 필요한 거란다. 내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몰라도 성령은 아신다. 내 큰아들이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작은아들에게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인지, 내 남편의 마음 깊은 상처가 무엇인지 성령은 다 아신다.
두 번째 가르침은 영적 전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순자야, 방언에는 또 다른 중요한 목적이 있다. 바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다. 영적 전쟁이라니 처음 듣는 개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설명해 주시길, 악한 영들이 우리 일상생활에 끊임없이 방해하고 공격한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 때 갑자기 다른 생각이 나서 집중이 안 될 때가 있지 않느냐? 성경을 읽는데 자꾸 졸릴 때가 있지 않느냐?
정말 그랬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계속됐습니다.
악한 영들은 너희의 언어를 이해한다. 한국어로 기도하면 그들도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 안다. 그래서 방해하고 막는 것이다. 하지만 방언은 다르다. 방언은 성령의 언어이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이해할 수 없다.
이것은 정말 새로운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방언으로 기도하면 악한 영들이 방해할 수 없다. 오히려 그들이 도망간다. 방언은 영적 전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란다.
세 번째 가르침은 영적 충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또 말씀하시길,
순자야, 네가 휴대폰 배터리가 떨어지면 충전기에 꽂지 않느냐?
저는 그렇죠 했어요.
영도 마찬가지다. 세상살이에 지치고 힘들면 영의 배터리가 떨어진다. 그때 방언으로 기도하면 하늘의 능력으로 충전이 된다.
정말 실감나는 비유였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하고 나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힘이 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너의 영 속으로 흘러들어오기 때문이다.
네 번째로 예수님은 참 은사와 거짓 은사를 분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순자야, 세상에는 거짓 방언도 있다. 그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
그래서 어떻게 분별하나요? 물었더니
열매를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진짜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함, 성실, 온유, 자제. 이런 성품들이 자라나게 된다. 하지만 거짓 은사는 교만, 분열, 무질서만 가져온다.
다섯 번째는 방언 사용의 원칙에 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에서 방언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통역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야 모든 사람이 유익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개인 기도에서는 마음껏 방언을 사용해도 된다.
고린도전서 14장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순자야, 내가 속한 교회에서는 방언이 사도시대에 끝났다고 가르쳤지.
네네, 그렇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가르침이다.
예수님의 말씀이 분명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0절에 온전한 것은 성경의 완성이 아니라 바로 내가 다시 올 때를 말하는 것이다. 내가 재림할 때까지는 방언을 포함한 모든 성령의 은사가 필요하다.
30년간의 의문이 단번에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방언에는 두 종류가 있다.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방언이다. 사람의 방언은 이 땅의 각국 언어들이고 천사의 방언은 하늘의 언어다. 둘 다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이다.
그때 용기를 내어 질문했습니다. 예수님, 그럼 저도 방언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미소 지으시며
물론이다. 하지만 먼저 내가 돌아가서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갑자기 예수님이
이제 돌아갈 시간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니에요. 여기 더 있고 싶어요라고 했어요. 너무 평안하고 좋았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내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너처럼 갈증을 느끼고 있다. 가서 내가 알려준 진리를 전하여라.
그리고 순식간에 다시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터널을 지나 수술실 위로 왔는데 아직도 의사들이 제 가슴을 누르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쿵 하면서 제 몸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니 눈을 뜬 거예요. 의료진들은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23분이나 심정지 상태였는데 뇌 손상 하나 없이 깨어난 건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퇴원하고 집에 와서 첫날 밤에 기도하는데 갑자기 입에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지? 싶었는데 곧 깨달았어요. 아, 방언이구나. 천국에서 예수님께 들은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30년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방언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 방언으로 기도하고 나면 마음이 정말 평안해진다는 거였어요. 이제 신앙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1시간씩 방언으로 기도해요. 그러면 하루 종일 힘이 나요. 예전에는 새벽 기도가 의무 같았는데 이제는 정말 기다려져요. 가족들의 반응도 달랐습니다. 남편이 당신이 달라졌다고 해요. 예전에는 애들 걱정, 돈 걱정으로 늘 짜증이 많았는데 이제는 평안하다고. 미국에 있는 큰아들도 전화하면서 엄마 목소리가 밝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교회에서의 변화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목사님께 조심스럽게 간증했어요. 우리 교회는 방언을 인정하지 않는 교회니까요. 그런데 목사님이 집사님 열매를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같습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전도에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전도지만 나눠주고 끝이었는데 이제는 정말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요. 방언으로 기도해주면 사람들이 달라져요. 지난달에만 세 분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제가 이 간증을 나누는 이유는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가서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혹시 저처럼 30년, 40년 교회를 다녔는데 뭔가 부족함을 느끼시는 분들 계세요? 기도해도 응답이 안 오는 것 같고 성경을 읽어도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오지 않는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은 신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고민이지요. 그건 잘못된 신앙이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아직 받지 못한 것뿐이에요. 방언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에요. 방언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먼저 마음을 열어야 해요. 하나님, 정말 방언이 필요하다면 저에게도 주세요라고 간절히 구하세요. 그리고 기다리세요. 하나님은 때가 되면 주세요. 중요한 당부 드립니다. 방언을 받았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면 안 돼요. 방언을 못한다고 해서 신앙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다를 뿐이에요. 하나님은 공평하세요. 또한 균형 잡힌 신앙에 대해서도 강조드립니다. 방언만 하고 말씀 공부를 소홀히 하면 안 돼요. 방언과 말씀 둘 다 중요해요. 방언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분별하고 사랑으로 실천하는 것. 이게 균형 잡힌 신앙이에요. 우리 또래 여자분들 이제 60, 70 되어서도 새로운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나이가 많아서 안 된다는 생각 버리세요. 하나님께는 나이가 문제가 안 돼요. 자녀들을 위한 기도에 대해서도 나눌게요. 자식들 걱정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시는 어머니들, 방언으로 기도해 보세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도 성령께서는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위해 기도하게 해주세요. 남편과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면 결혼 생활이 힘드신 분들, 남편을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바꿔주시면 남편도 따라서 변해요. 건강에 대해서도 나눕니다. 저도 이 나이에 이런저런 아픈 곳이 많았는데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의사도 신기해해요. 집사님, 검사 결과가 많이 좋아졌네요 하면서 마지막으로 간절히 권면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시간이 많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잖아요. 그 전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모든 은혜를 받아야 해요. 방언이 끝이 아니에요. 시작이에요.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시작, 더 능력 있는 기도를 하는 시작, 더 확신 있는 신앙을 갖는 시작이에요. 혹시 이 간증을 듣고 마음이 움직이시는 분들, 그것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주저하지 마시고 구하세요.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박순자 집사님의 놀라운 간증을 들어보셨습니다. 73세의 나이에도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셨고 30년간의 영적 갈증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혹시 이 간증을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 비슷한 갈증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더 이상 새로운 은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방언의 은사도 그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특별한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선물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깊이, 더 능력 있는 기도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시간에도 더 귀한 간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